안녕하세요. 나이스한 당신, 나이스한 선택, 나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요, 개포 래미안 블레스티지 이백십오 동 일 호 라인 오십일 평 A타입 전세 십오억 물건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일 층 공동현관에 들어서니 세대별 편지함이 깔끔하고요. 대리석으로 된 벽을 지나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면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인 구조입니다. 현관에 들어서자 정면으로 중문이 있으며 양 사이드로는 화이트 톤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오른쪽 신발장부터 내부를 보시면 우산 꽂이와 가정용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고요. 신발 수납할 공간이 아주 충분합니다. 왼쪽 신발장도 온 가족의 신발이 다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 넉넉하네요. 한쪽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어 외출 시 필요한 각종 물품이나 청소도구 보관용으로도 좋겠습니다. 일괄소등 시스템도 깔끔하네요. 단열과 방음에 도움을 주는 중문을 열고 현관 오른쪽에 위치한 거실 화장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욕조가 나란히 위치해 있고요. 세면대 위로는 거울로 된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콘센트도 안전하게 수납장 안으로 시공하였음을 볼 수 있네요. 욕조 뒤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이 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족들의 속옷과 수건 등 각종 욕실용품을 보관하기 좋겠습니다. 이제 거실 화장실을 나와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할게요. 벽면 두 곳이 창으로 되어 있어 채광은 물론이고요. 바람도 엄청 상쾌합니다. 작은 창 밖은 어떨지 뷰도 한번 보겠습니다. 단지 내 조경이 잘 가꾸어져 있으며 동간격이 넓어 쾌적한 느낌이죠. 그리고 오른쪽 보행로를 따라가면 개포근린공원 산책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큰 창으로 좀 더 볼게요.
개포공원 너머로 디에이치 아너힐즈도 보이고요. 단지 바로 아래에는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로얄동답게 정말 멋진 자연경관을 갖추었네요. 첫 번째 방이었고요. 바로 옆방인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실버와 화이트 톤의 전기 전등 난방 컨트롤러도 방과 참 잘 어울립니다. 두 번째 방이에요. 첫 번째 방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인데요. 그래도 큰 입면 분할 통창으로 햇살이 잘 들어오며 바로 앞에 개포근린공원 녹지가 한눈에 담깁니다. 하늘도 참 맑고 초록도 너무 싱그럽네요. 이제 두 번째 방을 나가 세 번째 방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 작지만 두 번째 방보다는 넓은 세 번째 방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며 스카이 블루톤의 벽지가 편안한 느낌을 주는 방이에요. 창문으로는 역시 개포공원의 시원한 바람이 잘 들어오며 view는 한 폭의 그림이 따로 없습니다. 방문 옆으로는 측면이 전신 거울로 된 작은 붙박이장도 있습니다. 행거와 블루톤의 수납 상판이 깔끔하며 방 벽지 색과도 잘 어울립니다. 세 번째 방 바로 맞은편에는 벽처럼 생겼지만 팬트리로 만들어 공간 활용을 잘 하였습니다. 자주 사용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버리기에는 아까운 물건들 많잖아요. 그런 각종 물품들을 이곳에 보관해보면 어떨까요? 이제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천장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며 발코니와 연결된 미닫이 문이 있습니다. 발코니로 나가볼게요. 와, 정말 너무 좋죠? 대모산 전경이 그림처럼 눈앞에 펼쳐집니다.
자연이 주는 행복을 누리는 자만의 것이겠죠? 아래의 단지 내 조경들도 햇살과 바람을 먹으며 무럭무럭 자라고 있네요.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됩니다. 발코니 청소와 식물 키우기에 용이한 수전이 보이고요. 천장에는 빨래 건조 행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대피 공간이 있고요. 더 안쪽으로는 실외기실입니다. 발코니에서 바라본 안방 모습이고요. 방문 옆으로는 안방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미닫이 중문을 열면 정면으로 붙박이장이 있으며 왼쪽으로는 안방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화장대가 있습니다. 화장대 조명도 엄청 밝네요. 붙박이장 안에는 행거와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이제 안방 화장실 보도록 할게요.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 안의 욕조가 천연 화강석으로 마감 처리를 하여 호텔 화장실처럼 고급스럽고 또 모던합니다. 세면대 위 수납 공간도 거실 화장실에서 보신 것과 동일하게 거울로 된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이에요. 변기 옆에는 비데 컨트롤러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시 안방을 지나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거실 창 쪽에서 바라본 주방 모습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위에 전기 쿡탑 설치되어 있고요. 원터치 전기 콘센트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아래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였습니다. 아직 비닐도 뜯지 않은 셰프 컬렉션 빌트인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그리고 주방용품 수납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 천장에 에어컨도 있어 불 앞에서 요리해도 시원할 것 같아요.
동선이 좋은 디귿자 모양의 싱크대가 있고요. 후드와 가스레인지 그리고 스마트 오븐과 식기세척기까지 편리하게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티비 시청, 음악 감상, 요리백과, 문열림 등 다양한 기능이 있는 컨트롤러도 있고요. 주방 개수대 위에 큰 창이 나 있어 환기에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창문 밖은 어디를 봐도 그림이 따로 없네요. 멋진 view는 옵션인 것 같아요. 개수대 수압도 나이스합니다. 주방 옆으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용품 보관할 상부장과 하부 수납 공간도 깔끔하고요. 햇볕도 따스하게 잘 들어오며 세탁기 놓을 공간도 충분합니다. 다시 주방을 지나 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티비 놓을 수 있는 대리석 자재의 아트 월 한쪽 끝에는 문열림 등 다양한 기능이 있는 메인 컨트롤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간접 조명 은은하게 시공되어 있으며 넓은 입면 분할식 창 위로 에어컨과 필터 교환 필요 없는 공기순환 시스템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밖에도 녹색 향연이네요. 창문을 열어놓고 있으면 온 집안에 건강한 피톤치드가 가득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연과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것도 축복입니다. 지금까지 나이스한 당신과 함께 개포 래미안 블레스티지 이백십오 동 일 호 라인 오십일 평 A타입 전세 십오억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개포근린공원 조망과 대모산 view를 가진 멋진 집이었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오른쪽 상단 나이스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